안녕 친구들, 나는 진봉이라고 해. 안녕, 나는 파랑이라고 해. 자, 오늘은 우리 중학교 친구들에게 학교 구석구석의 모습을 한번 보여주려고 해. 우리와 함께 우리 학교 구석구석을 한번 살펴볼까? 아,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보자. 알겠지? 아, 나는 고장이 났었어. 그래서 잠깐 쉬고 있을 테니까 진봉이가 다녀와. 난 쉴 거야. 성격 참 까칠하시네. 자, 그러면 우리 출발을 해볼까요? 고고! 안녕 친구들, 여기는 우리 학교 운동장이야. 운동장에는 저렇게 친구들이 달릴 수 있는 트랙도 있고 농구 골대도 있어. 그리고 요즘은 가장 중요한 텃밭이 있단다. 저기가 텃밭인데 한번 볼래? 텃밭, 텃밭으로 한번 가보자. 어, 오늘은 구름이 많이 꼈네. 우와, 상당히 멋있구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따라오라고. 텃밭을 담당하는 선생님과 어, 어떤 형아가 텃밭을 가꾸고 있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텃밭인데 말이지. 난 가지 않겠어. 왜냐? 모기가 많거든. 아! 여기는 우리 학교 연못 근처 석등이야. 석등. 아, 이렇게 멋있게 생겼구만. 우리 석등은 지금 운영은 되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상당히 멋있지 않아? 그리고 이 뒤에 연못이 있는데 연못에는 작은 물고기들이 가득 들어있지. 저번 영상에서 박진봉 쌤이 한번 보여준 것 같은데 오늘 한번 볼까? 휴! 오, 물고기들. <laughs> 또 밥 줄 줄 알고? 난 밥이 없다고. 아! 여기는 우리 학교의 상상나래실이야. 상상나래실은 저렇게 선생님과 학생들이 네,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지금 선생님과 학생들이 화면을 누르면서 수업 연습을 해보고 있어. 신기하지? <laughs>
고양이가 웃는다. 이거 눌러보세요. 눌러보세요. 고양이 웃는다.
아우, 너무너무 잘했고. 고양이가 웃는다. 강진우도 웃는다. 너무너무 잘했고.
이건 우리 학교 열화상 카메라라고 해. 요즘은 우리 열화상 카메라로 친구들을 이렇게 체온을 측정하는 기계야. 아, 우리 학교에 이런 것도 있다니까. 잘 다녀왔어? 어, 나는 몸이 안 좋아서 계속 여기 쉬고 있었어. 에, 그래. 재미있게 잘 다녀왔어. 다음번에 꼭 같이 가도록 하자. 그럼 친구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테니까 다음에 더 우리 학교의 재밌는 부분을 같이 어, 돌아보도록 해. 알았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자. 안녕. 안녕.